할머니, 제발 눈 좀 떠보세요. 제발이요. 이지혁의 절규가 병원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조옥례는 끝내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 저녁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KBS2 화려한 날들의 비극적인 전개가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오늘은 지난 36화와 37회 예고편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내용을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36화에서 예고된 끔찍한 교통사고, 그 희생자가 누구인지를 두고 수많은 추측이 난무했었는데요. 그리고 마침내 37회 예고편을 통해 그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예고편 속 작은 단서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장례식장에서 이지혁이 착용한 상주 완장이었습니다. 완장에 새겨진 검은 줄의 개수를 세심하게 관찰한 시청자들은 곧바로 알아챘습니다. 돌아가신 분이 바로 88세의 조옥례 할머니라는 사실을 말이죠. 이 비극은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조옥례 할머니는 시니어 모델로서 런웨이를 당당하게 걸으며 인생의 제2막을 화려하게 열고 계셨습니다. 며느리 김다정에게 250만 원짜리 고급 코트를 선물하며 내 사전에 환불이란 단어는 없다고 호탕하게 웃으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사셨던 조옥례 할머니. 이제야 겨우 당신만의 행복을 찾으셨는데 그 절정의 순간에 이런 비극이 찾아올 줄 누가 알았을까요? 하필이면 그날 며느리 김다정과 함께 택시를 타셨고 그것이 마지막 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김다정은 마지막까지 시어머니를 지키려 애썼습니다. 교통사고가 일어나는 순간 본능적으로 시어머니를 감싸 안았지만 두 사람 모두 큰 충격을 받았고 고령이셨던 조옥례 할머니는 결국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김다정 역시 중상을 입고 중환자실에 실려갔습니다. 남겨진 가족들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상철은 어머니를 잃은 충격에 무너졌고 이지혁, 이지환, 이수빈 남매는 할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서 오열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면 가족들의 고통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하지만 드라마는 선한 이들의 비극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악녀 고성희의 뻔뻔함은 여전히 시청자들의 분노를 자아냅니다. 딸 지은호로부터 간을 이식받은 아들 한우진. 수술이 성공했음에도 고성희는 지은호에게 감사의 말 한마디 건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은호를 외면하고 마치 처음부터 없던 사람처럼 대하는 모습은 정말이지 인간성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더 가관인 것은 이지환이 위기에 처한 고성희를 구해줬을 때의 일입니다. 박진석에게 들킬 뻔했던 고성희를 이지환이 기지를 발휘해 구해줬음에도 고성희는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 합니다. 이지환과 딸 박영라의 관계를 방해하기 위해 또 다른 음모를 꾸미는 고성희의 모습을 보면 시청자들의 혈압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통쾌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영라의 각성입니다. 그동안 어머니 고성희의 그늘 아래에서 억압당하며 살았던 박영라가 드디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엄마 경우 좀 지켜요. 라고 외치며 어머니의 만류를 뿌리치고 장례식장으로 달려가는 박영라의 모습은 마치 오랜 침묵을 깨는 듯한 해방감을 선사했습니다. 물론 고성희가 가만히 있을 리 없습니다. 예고편 속에서 고성희는 너네들 둘 다 한 큐에 끝내줄게 라며 다시 한번 협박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제 박영라도 예전의 순종적인 딸이 아닙니다. 어머니에게 맞서는 박영라의 모습에서 변화의 기운이 감지됩니다. 하지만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가족 모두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이지혁에게 또 다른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전 약혼녀의 등장입니다. 결혼식 날 신랑을 버리고 떠났던 그 여자가 다시 이지혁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지은호와 겨우 마음을 주고받기 시작했는데 어머니 김다정은 의식불명 상태이고 할머니는 세상을 떠나셨고 거기에 전 약혼녀까지 나타나다니 이지혁의 인생이 이렇게까지 꼬일 수 있을까요? 33세의 나이에 이미 수많은 시련을 겪은 이지혁이지만 이번에는 정말 너무 가혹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드라마를 보면서 느끼는 답답함과 분노가 상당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지켜봐야 합니다. 박영라가 용기 있게 어머니에게 맞섰듯이 선한 사람들이 결국 승리하는 순간을 보기 위해서 말입니다. 고성희의 악행이 언제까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조옥례 할머니의 교통사고가 정말 단순한 사고였을까요? 날씨도 추워졌는데 너무 가슴 졸이며 보지 마시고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다음 주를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악녀의 몰락과 선한 이들의 승리, 그날이 곧 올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